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구독자분이 종목 분석 요청하신 현대무벡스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여기 보이시죠? 이 파란색. 여기가 진짜 중요한 추세선이다. 지금 계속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째 맞고 있는데요. 이때가 아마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때? 저는 이때 갔었어도 무방했다고 보는데요. 이때 아마 현대무벡스가 네옴시티 후발주로 움직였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리딩방 추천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몇억 들고 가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세력이 시간 한참 쉬는 거다, 한참. 개미가 많이 탔었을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지금 다시, 다시 매집을 하고 있는 거다. 얘네들 다 죽여야 돼요. 얘네들 이제 여기서 물량이 어느 정도 소화가 됐어요. 그래서 어, 이러다 가지 않을까요? 이러다 갈 것 같은데. 여기서도 또 이제 어, 여기서 고통을 경험, 경험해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홀딩을 잘 안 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진짜 가치 투자하는 사람들만 여기 있지. 그래도 뭐 아니에요. 여기까지는 안 내려갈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안 내려갈 것 같다. 왜냐하면은 이번 상반기 때 올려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제 네옴시티 어떤 찐 재료가 일정이 좀 하반기에 있으면은 뭐 이런 데 내려올 수도 있겠어, 있겠죠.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어쨌든 A는 갔었어야 했다. 여기서. 갔었어야 했는데 개미가 많이 탔다. 여기서. 차트가 매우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서 싹 다 한번 여기서 먹어준 다음에요. 여기서 이렇게 많이, 여기서 장대양봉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거는 가치 투자로 들고 가기에 매우 적합한 종목입니다. 네, 이상입니다.